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아, 지난주에요. 제가 금요일날 녹음을 다 해놓고 이걸 올리지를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는 음, 토요일이 돼버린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아침마다 요일, 날짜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날 듣는 분들한테 죄송해서 미리 녹음을 했지만 날짜가 지나가서 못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육백삼십일 회부터 오늘 육백삼십칠 회 일기를 썼는데요. 한 칠 일치가 밀려있기는 하지만 요번 주에 이렇게 업로드하면서 또 쫓아갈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저는 어저께요. 하루 종일 교회 갔다 오는 시간 빼고요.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저녁 식사 차렸을 때는요. 아, 힘든데 왜 이렇게 자꾸 해? 아, 쉬지. <laughs> 이러는 거 있죠. <laughs> 참 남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저 같으면 와, 여보 계속 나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네. 오늘 너무 고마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전 더 좋을 것 같은데 직선적으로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요즘 제가 어, 그냥 제 이야기 섞지 않고 제 생각 섞지 않고 곧바로 어, 이렇게 직선적이라고 표현해야 되냐, 되나요? 직선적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대부분 사람들이 좀 약간 네거티브한 그런 느낌이지만 이 직선적인 표현이 자기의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올바른 정확한 표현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더 삶이 어, 더 좋아졌어요. 특히 남편에게. <laughs> 가정에서 행복하면 정말 밖에서도 행복하다는 말이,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오늘도 감사와 행복으로 우리 또 달려보기 시작할게요. 육백삼십일 회 감사일기 먼저 읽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 일기예요. 감사합니다. 남편의 일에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감사합니다. 몸을 좀 쉬고 관리하는 시간, 충전하는 시간을 갖기를 기도합니다.
새벽 아침에 일어나 청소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남편의 건강식과 식사를 준비하는 것이 즐겁고 감사합니다. 약간의 루틴들을 변경하더라도 남편이 여유 있게 있는 시간에는 남편을 향해 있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이 육 킬로그램 이상 쪘어도 이십 년 전 원피스가 맞아서 감사합니다. 옷으로 긴장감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이른 아침 남편을 허그해주면서 나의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아침 출근 준비하며 팩을 하면서 해주겠다고 하니 얼른 세수를 하고 옵니다. 팩을 붙여주며 행복합니다. 행복한 이 아침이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남편이 냉장고를 이동시켜 주기로 했습니다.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열심히 일할 수 있고 그 대가로 식기세척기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육백삼십이. 감사합니다. 멀리서 친구가 다녀갔습니다. 다 회복되지 않은 발로 멀리 다녀간 친구가 감사합니다. 우리 일을 하던지 안 하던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섯 배지 선물이 인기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키우면서 즐거웠던 나처럼 잠깐의 즐거움을 경험하라고 보낸 선물이 큰 즐거움을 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친구의 두 달 공부 수료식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달 동안의 마음의 롤러코스터를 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견디어준 친구가 감사합니다. 삶에서 어떤 부분이든 한 단계 점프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합니다. 일의 가부를 떠나서 마음의 평안함과 평정을 유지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한 건의 계약이 캔슬되었지만 그 사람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친구이자 팀장님의 생일을 챙기는 마음이 행복합니다. 넉넉한 마음의 친구들이 옆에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나도 넉넉한 마음으로 챙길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육백삼십삼. 감사합니다. 내 속에 나를 지킨다고 생각했던 아젠다들이 나의 가능성의 excellence를 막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 잘 하려고 했던 나, 완벽하려고 했던 나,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고 덤볐던 나. 이런 나에서 좀 더 자유로워진다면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세상은 지금까지 내가 경험하지 못한 신비하고 신기한 자유롭고 행복한 세상을 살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감에 욕심을 내지 않고 그대로 멈췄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에 욕심을 내거나 잘난 척하지 않을 수 있는 지금의 상태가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 자유로워짐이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남편을 도와주고 와서 감사일기를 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허리가 아픈 남편이 얼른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합니다. 해산물을 사와서 남편에게 차려주는데 행복합니다. 갑오징어, 전복, 산낙지, 가리비, 싱싱한 해산물을 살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냉장고 자리가 바뀔 것을 생각하니 행복합니다. 당분간 냉장고 비우기를 해야겠습니다. 네, 칠월 일일 목요일 일기까지 읽어야겠네요. 아, 제가 어떤 틀을 정해놓고 그동안은 매일 읽었고요. 월수금 읽다가 이제 월목이나 화금으로 읽어서 업로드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또 하루를 놓쳤잖아요. 그럼 일기가 밀려있고, 아, 뭐 어때? 뭐 일주일에 세 번 올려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에 제가 자유로워지네요. <laughs> 저는 이걸 기록으로 남기고 있고요. 감사일기를 쓰면서 너무너무 평안하고 편안하고 여러 가지 삶 속에서 기적을 맛봤던 그런 일들을 제가 이렇게 또 유튜브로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 감사 세 가지, 행복 두 가지 한번 찾아서 기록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바뀔 거예요. 오늘도 신나는 월요일, 새롭게 한 주 출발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여행 가요. 다녀와서 뵐게요. 고맙습니다.